우리는 하나님의 귀한 백성이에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긍휼을 베푸셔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셨어요. 여러분은 하나님이 택하신 민족, 왕 같은 제사장, 거룩한 나라, 하나님께 속한 백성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선포하며 거룩하게 살아요.
놀면서 배우는 36과 워크북 시간이에요. 하나님 나라 백성은 택하신 족속, 왕 같은 제사장, 거룩한 나라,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에요. 오늘은 책을 만들면서 나를 바르게 알고 하나님의 귀한 백성으로 살기로 다짐해봐요. 오늘 준비물은 36과 워크북과 스티커, 필기도구, 스탬프입니다. 친구들, 우리 함께 자기소개를 해볼까요? 나는 누구누구예요 라고 자기소개를 해보세요. 선생님은 나는 하나예요 이렇게 소개할 거예요. 우리 친구들은 어떻게 소개할 수 있나요? 이렇게 엄마 아빠는 우리를 소중히 여기셔서 귀하고 멋진 아이로 자라라는 뜻의 이름을 지어주셨어요. 그런데 예수님을 믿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주신 멋진 이름이 또 있다는 것을 아나요? 그 이름을 함께 읽어볼 거예요. 택하신 족속, 왕 같은 제사장, 거룩한 나라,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은 나를 귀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주셨어요. 지금부터 이곳에 예쁜 얼굴을 직접 그려볼 거예요. 직접 그려봤나요? 그럼 이제 비어있는 칸에 우리 이름을 적어봐요. 이제 한번 다시 읽어볼게요. 나 하나는 택하신 족속, 왕 같은 제사장, 거룩한 나라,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모두 함께 읽어봤나요? 그럼 이제 세상에 딱 하나뿐인 내 지문을 스탬프에 꾹꾹꾹 해서 찍어볼 거예요. 스탬프에 엄지손가락을 꾹꾹꾹 하고요. 손도장을 꾹 찍어보세요. 짠! 모두 찍었나요? 이제 도안을 뜯어보세요.
도안을 뜯고 나면은 접는 선에 따라 꾹꾹 책을 접어봅니다. 자, 우리 친구들 모두 도안을 뜯고 접었나요? 그러면 한 번만 뒤로 넘겨주세요. 여기에도 친구 얼굴이 있어야겠지요? 친구 얼굴을 아까처럼 그려보세요. 자, 이제 책을 마저 완성해 볼게요. 여기 뒤에 보면은 책 두 군데가 연결되어야 할 것 같아요. 어떻게 이 책을 연결할 수 있을까요? 맞아요. 여기 보면 스티커 붙이는 곳이라고 되어 있지요? 여기에 스티커를 붙여서 연결할 수 있어요. 모두 연결했나요? 그러면 한 장씩 넘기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이름에 맞는 옷이 무엇인지 알아보도록 해요. 먼저 부모님이 나에게 주신 이름이 뭐였지요? 이름 스티커를 붙여 부모님이 나에게 주신 이름이 무엇인지 또박또박 적어보세요. 이렇게 부모님이 나에게 주신 이름을 적어봤나요? 그런데 이 이름 말고도 내겐 또 다른 이름이 있어요. 짜잔! 하나님은 나를 하나님 나라의 왕자, 공주로 삼아주셨어요. 여자친구는 이곳에 공주 스티커를 붙여주세요. 하나님은 나를 하나님 나라 왕자, 공주로 삼아주셨어요. 그리고 나를 왕 같은 제사장으로 불러주셨어요. 십자가에서 나의 죄를 대신 지신 예수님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고 구원받은 자로 하나님 나라를 전하며 살아요. 나는 반짝반짝 빛나는 하나님의 자녀로 말씀대로 살아갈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에요. 우리 친구들 모두 책을 완성하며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새로운 이름을 알았나요? 그러면 이제 선생님을 따라서 말해봐요. 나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 백성, 하나님의 것이에요. 이것을 꼭 기억하고 세상 속에서 구별된 하나님의 백성답게 거룩하게 살기로 약속해요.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귀하게 여기시는지 배웠어요. 우리를 선택하셔서 하나님의 자녀, 왕 같은 제사장, 하나님의 것이라고 불러주셔서 감사해요. 항상 잊지 않고 거룩하게 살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